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 평당 칠십삼만 원에 나온 양평 토지 매물입니다. 어, 원덕역이 일 점 육 킬로미터로 어, 걸어가실 수가 있고요. 한 이십삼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원덕 역세권 토지고요. 이백사십 평 매입하시면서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지금 매매가 가능하시고요. 매입 가능하시고요. 어, 보이시는 것처럼 평탄지 작업이 다 되어 있는 그런 토지 매물입니다. 컨테이너는 한 동이 있는데 요거까지 해서 농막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제 물이나 이런 거는 어, 현재 없고요. 농막만 갖다 놓으신 그런 상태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어, 양평읍입니다. 양평읍에 위치하면서 보이시는 것처럼 어, 평탄지에 구거와 국유지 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오수처리구역이니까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화조 묻지 않고 연결하시면 되고요. 남서향으로 주택을 딱 지으실 수 있는 그런 어, 토지 매물로서 어, 가장 저렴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양평읍은 어, 평당 금액이 높기 때문에 어, 칠십삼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하고 어, 좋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토지 매물 중에서 양평읍 치-, 쳐보시면은요, 굉장히 백만 원대가 다 넘기 때문에, 어, 좀 싸게 매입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의, 어, 토지 매물입니다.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평탄지니까, 어, 그냥 텃밭 하셔도 되고 농촌 체류형 쉼터, 그다음에 주말농장 이런 거 하시면 되고요. 은퇴 후에 이제 어, 시내권하고 가까운 곳에 토지를 마련하시기는 아주 좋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백사십 평 알땅으로 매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지적도, 어, 중간에도 지적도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저렴하게 매입하시기 바랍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